예, 2.7 법곡률. 우리가 앞에선 그 제2 기본 형식을 가지고 그 곡면의 한 점 근처에서 곡면이 그 접평면보다 한 점 근처에서 접평면보다 아래쪽으로 있는지 또는 위쪽으로 있는 또는 그 접평면에 이렇게 뚫리는지, 그러니까 이렇게 접평면보다 위쪽에 있는 곡면이 있는가 하면 얘처럼 이렇게 아래쪽에 있는 곡면 또는 접평면하고 이렇게 평평하게 이렇게 붙어있는 평탄한 면인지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그 분류했었잖아요. 그러니까 뭐 타원점이다, 쌍곡점이다, 또는 포물점이다, 또는 평탄점이다. 평면처럼 생긴 거죠. 이런 것들을 한 점 한 점 근처에서 대강의 모양을 우리가 그 얘기를 했었는데, 이번에는 좀 더 구체적으로 여기 있는 그림처럼 요 점 근처에서 한 점 근처에서 여러 방향으로 각 방향으로 여기 보면 곡면이 한 점에서 각 방향으로 곡면이 얼마나 휘었는지를 알 수 있는 그거를 뭐라 그러냐면 법곡률이라 그래요. 법곡률. 그래서 읽어보면 법곡률은 정의가 <clears throat> XUV가 C2 두 번 이상 미분 가능한 그런 좌표 조각 사상, 그러니까 정칙이죠, 당연히. 좌표 조각 사상이라 하자 그랬을 때 요점 P를 지나는 곡선, 곡면 위의 곡선 C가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점 C에서 이제 이 곡선의 구부러진 정도를 이제 알려고 그러는데, 물론 그 곡선 자체를 이 곡면을 떼놓고 생각하면, 곡면을 이제 없다고 생각하면 얘 자체의 그 곡선이 이렇게 구부러진 정도를 구할 수 있겠죠. 그게 이제 곡률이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런데 우리는 <coughs> 지금 관심이 뭐냐면, 그렇게 이렇게 휜 것도, 곡선이 휜 것도 휜 거지만 그 곡선이 곡면의 입장에서 봤을 때 얼마나 휘었는지, 다시 말해서 곡면이 그 곡선 방향으로 얼마나 휘었는지를 알고 싶다 이거죠.
그림을 잠깐 보면 지금 이게 포물면 같은 이런 곡면이 이렇게 있는데 이 곡선이 이렇게 지금 여기 지금 제가 이렇게 그려놨어요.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그럼 이 곡선이 지금 이렇게 휘어 있으니까 요 점에서의 곡률이 있을 거예요. 곡률이. 예를 들어서 제가 이 곡면을 안 보이게 이렇게 했을 때 요 곡선의 곡률이 있겠죠. 그럼 이제 곡률 벡터를 구할 수 있을 거예요. 곡률 벡터가 뭐 이렇게 나오겠죠. 이 곡률 벡터가 이렇게 나올 텐데 이거가 관심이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이 곡면에 대해서, 이 곡면이 지금 점선이 안 보이니까 요 곡면에 대해서 얼마나 휘었느냐. 그러면 그 무엇로 비교를 할 거냐 하면 법선 벡터, 이 곡면의 그 법선, 그러면 접평면이 필요하겠네. 접평면. 요 접평면에 수직한 요 법선 벡터로 정사형 시켰을 때, 그러면 이제 이 곡선이 휘어 있는데, 이 곡선이 휘었는데, 요 곡면에, 지금 이 벡터는, 이 법선 벡터는 곡면의 법선 벡터 U는 곡면에 의해서 결정되는 거지, 곡선에 의해서 결정되는 게 아니니까, 요 곡선의 이 U 벡터 방향으로의 정사형을 생각하자 이거죠. 그거가 바로 U 벡터예요. 여기 조그만 벡터. 요 U 벡터, 요게 지금 곡선의 그 곡선 자체의 곡률 벡터가 있고, 그 곡률 벡터를 곡면의 입장에서 봤을 때 이제 그 정사형 시켰을 때, 그러면 요 법선 벡터 방향으로는 얘가 얼마나 휘었는지를 보겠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가서 보면, 그래서 정의가 지금 곡률 벡터를 K라고 했을 때, 요 K라고 했을 때 K를 점 P에서 곡선의 곡률 벡터라고 하자. 그랬을 때 법곡률 벡터란 뭐냐? 그 이름이 법곡률 벡터예요. 법곡률 벡터. 법곡률 벡터란 뭐냐 하면 그 벡터를 K를 여기 그림에서 보면 요 U 벡터 방향으로 지금 정사형 시켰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정사형 시켰으니까는 크기가 K 벡터를 U 벡터 방향으로 정사형 시킨 것의 크기인데 U가 단위 벡터니까 U 벡터 방향으로, 이게 바로 KN이라고 쓰고 N이라고 쓰는 이유는 노멀이라서 이걸 법곡률 벡터라고 부르고, 이 법곡률 벡터의 크기를 카파 N, 그게 뭐냐면 바로 요게 이제 법곡률 벡터의 크기죠. 그거를 법곡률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법곡률. 그러니까 이 법곡률이라는 애는 여기 그림에서 보면 곡선에 이렇게 곡선에 요 곡선의 요 곡률 벡터를 U 벡터, 요게 U 벡터죠. 요 U 벡터 방향으로 정사형 시킨 거예요. 그랬을 때 그 벡터를 법곡률 벡터라고, 걔의 크기가 바로 법곡률이라 이거죠. 오케이. 자, 이걸 왜 이렇게 했냐? 여기 보면 각 방향으로, 곡면의 각 방향으로 얼마나 휘었는지. 그러니까 지금 요 점에서 요 방향으로는 얼마나 휘었는지 보고 싶다 이거죠. 그래서 거기에 요 점을 지나는 곡선을 이렇게 하나 생각을 한 거예요. 물론 요 점을 지나는 곡선은 무수히 많죠. 뭐 이렇게 생긴 애도 있고, 이렇게 생긴 애도 있고, 엄청나게 많다고요. 그 많은 애들을 이제 다 이제 이 법곡률을 정의해서 이제 다 이제 조사를 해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법곡률이라는 애는 그러면 이제 어떤 성질이 있는지를 알아야 되니까 이 법곡률을 이제 한번 좀 그 식을 좀 이용해서 좀 표현을 해봐야 되는데, 요 밑에 있는 얘기를 좀 이쪽에 가서 해봅시다. 지금 법곡률의 정의가 뭐냐면, 법곡률 카파 n의 정의는 곡률 벡터 내적 U 벡터예요. U는 곡면의 법선 벡터, 단위 법선 벡터. 그리고 K는 곡선의 곡률 벡터. 지금 곡면이 어떻게 주어져 있냐면 x equal xuv로 주어져 있고, 그러면 요 곡선은 얘는 거기에 대해서 그 곡면 위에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아마 주어지게 될 거예요. 얘가 곡선의 식일 거라고요. 그러면 K 벡터는 여기서 잠깐 K 벡터를 먼저 구해봅시다. K 벡터, 곡선의 곡률 벡터는, 여기서 곡선의 곡률 벡터는 X S로 표현했을 때 얘를 S로 미분한 거잖아요. 아니. 탄젠트 벡터를, sorry. 탄젠트 벡터를 S로 미분한 거죠. 그쵸? 그리고 그거는 그 T 벡터를, 탄젠트 벡터를 T로 미분한 거를 그 X 벡터를 그러니까 곡선 벡터를 T로 미분한 것의 크기로 나눠주면 돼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알파 equal 알파 T라고 주어졌을 때 탄젠트 벡터는 알파 prime을 알파 prime의 크기로, 그 다음에 곡률 벡터 K는 T prime을 알파 prime의 크기로 나눈 거잖아요. 근데 바로 얘가 지금 알파니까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그러면 T 벡터를 미분한 거는 T는 X를 S로 미분한 건데, 지금 X를 S로 미분한 건데 S가 없으니까 X를 T로 미분한 거를 그것의 크기로 나눠준 거죠. 예, 요거를 생각해 보면 얘는 곡률 벡터 내적 U인데 K 벡터가 지금 이거란 말이죠. 이거 dt dt 내적 U 그리고 스칼라 dx dt 이렇게 되는 거죠. 크기. 오케이. 그런데 얘를 또 변형시키기 위해서 또 뭐가 필요하냐면 지금 T 벡터하고 U 벡터하고 내적하면 이게 제로죠. 여기서 보면 이게 탄젠트 벡터고 탄젠트 벡터는 접평면 위에 있잖아요. 그리고 U 벡터는 접평면하고 수직하니까 이게 항상 수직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제로라고요. 따라서 얘를 미분하면 이게 제로거든요. 그러니까 dt dt 내적 u는 마이너스 t 내적 du dt 이렇게 쓸 수 있죠. 이걸로다가 바꿔치기예요. 요 식을. 요걸 여기다 대입해요. 여기다가. 그러면 곡률은 지금 구했더니 t를 탄젠트 벡터를 t로 미분한 거 내적 u의 dx dt의 크기인데 이거는 바꿔치기 했더니 마이너스 t 내적 du dt에 dx dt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럼 이 t 벡터는 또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여기 dx dt를 dx dt의 크기로 나눈 거. 그걸로 바꿔주면 얘를 이 식은 마이너스 dx dt 내적 du dt 하고 분모가 dx dt가 두 개 곱해지죠. 그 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 이건 다시 쓰면 마이너스 dx dt 내적 du dt 하고 dx dt의 크기의 제곱이니까 이건 dx dt 내적 dx dt 이렇게 쓸 수 있죠. 그쵸? 근데 지금 x가 뭐냐면 여기에서 요거잖아요. 요거. 얘를 t로 미분한 거니까, 요 x를 t로 미분한 거니까 chain rule에 의해서 얘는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xu 그 다음에 du dt 플러스 xv dv dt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그 다음에 내적 u라는 애는 또 u라는 애는 이 곡면 위의 법선 벡터잖아요. 단위 법선 벡터. 그런데 곡면 위에 요 곡선을 지나죠. 또 그 그림에서 보면 여기 요 점을 지나잖아요. 요 점을. 그러니까 요 u라는 벡터는 요 t가 변함에 따라서 이렇게 변하는 벡터라고 생각할 수가 있으니까 다시 말해서 ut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U라는 벡터, 그러니까 이 U라는 벡터는 어디 빈자리가 적당히 여기다 쓸까요? 여기다가 U라는 벡터는 UV에 의해서 결정되기 하지만 UT, VT 이렇게도 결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얘를 미분하는 걸로 생각하면 또 마찬가지로 U를 U로 미분한 거 du dt 플러스 U를 V로 미분한 거 dv dt 이렇게 합성함수의 미분으로 생각해서 플러스 그 다음에 xu du dt x 그 다음에 xv dv dt 내적 xu du dt xv dv dt 이렇게 되겠죠. 이거를 이제 전개해 봅시다. 가만있어 보는데 이거 전개하기 전에 먼저 이걸 잘 째려 보면 요거 전개한 거가 뭐일까요? 제1 기본 형식이랑 관계 있는 거고, 요게. 그러니까 얘가 지금 dx 내적 dx 이런 모양이잖아요. 이거는. 그 다음에 이거는 분자는 dx 내적 du 이런 모양이죠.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있고, 그러니까 마이너스. 그쵸? 그러니까 전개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런 모양이 돼요. 위 분자는 L, L, du dt의 제곱 플러스 2LM du dt 곱하기 dv dt 플러스 LMN dv dt의 제곱 나누기 밑에는 2 du dt의 제곱 플러스 2F du dt dv dt 플러스 LEFG dv dt의 제곱. 그러니까 이게 결국 dt가 밑에 다 있긴 하지만 dt제곱은 다 위아래 약분했다고 보면 1 기본 형식분의 2 기본 형식 이렇게 되죠. 지금 모양이. 그쵸? 그러니까 법곡률, 이게 지금 법곡률인 거예요. 법곡률은 이걸 딱 기억해 두면 좋겠죠. 법곡률은 1 기본 형식분의 2 기본 형식 모양으로 구할 수 있다, 써진다 이거죠. 오케이? 노트로 돌아가서 보면, 네, 여기 지금 제가 한 계산 사례대로 쭉 했어요. 그래서 했더니, 예, 여기 제1 기본 형식분의 제2 기본 형식 꼴로 지금 써진다 하는 거예요. 오케이? 네, 그렇습니다. 예, 여기서 잠깐 쉬고 요 제1 기본 형식분의 제2 기본 형식으로 써진 요 법곡률이 어떻게 어떤 성질, 어떻게 해석할 수 있는지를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쉬세요.